여러분은 이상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글로벌 매칭 플랫폼 Couple.net이 1991년부터 2003년까지 12년간 dating 서비스를 이용한 전 세계 싱글 10만 명의 데이터를 분석해 이상형의 개념을 정립했습니다. 분석 결과 남녀가 이성을 만날 때 고려하는 요소 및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른바 이상형에 대해 약간의 차이가 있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얼굴, 키와 같은 신체적 매력과 학력, 직업, 소득과 같은 사회, 경제적 능력, 부모님의 학력, 직업 등 가정환경 부분에 이어 상대방의 성격까지 총 9가지의 조건과 4가지의 카테고리를 합쳐서 이상형을 구성하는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 남성은 평균적으로 이성이 신체적 매력을 가장 우선시 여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뒤이어 성격, 사회경제적 능력, 가정환경 등의 부분 중점적으로 보았습니다. 반면 여성은 사회 및 경제적 능력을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Couple.net의 이상형 분석에서 흥미로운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글로벌 싱글 남성 48,616명 중 여성의 외모를 100% 보는 사람은 134명이었고 반대로 외모를 0% 보는 사람은 458명이었습니다. 즉, 외모만 보는 남성보다 외모를 전혀 보지 않는 남성이 더 많은 것입니다. 여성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싱글 여성 48,527명 중 남성의 능력을 100% 보는 사람은 121명이었고 능력을 0% 보는 사람도 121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즉, 남녀는 이상형을 찾을 때 다른 조건과 비교해 각각 외모와 능력을 평균적인 비율로 본다는 것입니다. 이는 남녀 이상형에 대해 흔히 알려져 있는 통설과는 사뭇 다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